안녕하세요, 쥬씨조입니다. 최근에 좀 핫한 컵라면이 있죠. 점보 도시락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또 이 도시락, 도시락 라면 이거 이거 이게 우리나라에선 잘 모르겠는데 러시아에서 시장 점유율 일 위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저도 뭐 인스타그램 피드 같은 데에서 본 건데, 그래서 오늘은 이 도시락을 맛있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컨셉은 보시다시피 러시아 기차여행입니다. 러시아 불공국 형님들처럼 어 최근에 뭐 러시아 뭐 논란이 많고 말도 많죠. 하지만 그래도 러시아 불공국 형님들처럼 도시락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시락이 러시아에서 굉장히 유명해진 게 기차 여행을 하면서 이, 이걸 먹어도 막 흐르지가 않는데요. 생긴 게 이렇게 네모나게 생겨서, 보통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잖아요. 한번 저도 뭐 최근에 뭐 즐겨 먹진 않는데 불공국 형님들이 특히 또 이 도시락에다가 마요네즈를 뿌려 먹는데요. 마요네즈. 어, 지금 뭐 그렇게 마요네즈가 꽉 차서 뭐 세련되진 않았지만 뭐 집에서 뭐 먹다 남은 마요네즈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어, 유통기한이 뭐 잘 모르겠는데 뭐 먹어도 되겠죠? 그리고 또 마침내, 아니 마침, 때마침 도시락에다가 러시아 형님들은 이렇게 소세지를 잘라서 넣어 먹는데요. 집에 또 이렇게 소세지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소세지도 잘라서 넣고 마요네즈도 쭉 남은 거 다 뿌려서 한번 이 도시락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껍질을 벗겨주고요. 어, 껍질이 안 벗겨지네. 씨. 아이씨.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 damn. 아우씨. 스프도 뿌려주고요. 골고루 스프가 펴지도록 살짝. 소세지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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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다 잘라놨습니다. 자, 보이시듯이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소세지를 일단 간단히 데웠고요. 그리고 도시락도 물을 부어놨습니다. 리얼리티를 좀 살리기 위해서 저는 포크로 먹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개봉해 보겠습니다. 와우. 음, 지금 제가 거의 한 열두 시간 동안 공복 상태인데, 아, 먹음직스럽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 할게요, 카메라를. 오, 비벼볼까요? 음, 죽이는군요. 어우, 배고파. 음, 자, 얼추 딱 균형 잡히게 섞었고요. 이제 러시아 형님들처럼 소시지를 투하해야겠죠? 후, 어, 어떻게 투하, 이렇게. 오우, damn. 오우, 쉣. 오케이. 소시지를 투하했습니다. 아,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마요네즈. 마요네즈를 투하해야겠죠? 예. 허. 짜. 야. 우. 음, 먹음직스럽군요. 아, 예. 아, 듬뿍 투하해줬습니다. 음. 자, 비주얼을 꿀똥 아예 벗겨버린 다음에, 에, 짠. 와, 아주 먹음직스럽습니다. 아우. 아, 잡다한 것들은 다 갖다 놓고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야, 잘 이렇게 섞어줍시다. 음, 과연 맛은 어떨지. 아, 음, 불공국 형님들처럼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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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부드럽네요. 이거 마요, 마요네즈를 넣으니까. 와, 이거 별미다. 음, 죽입니다. 음. 이거는 소세지랑 같이. 아. 아. 음. 음. 왜 이렇게 먹는지 아는 것 같아요. 음. 와. 끝내줍니다. 다시 한 입. 마요네즈 때문에 국물이 연해졌어요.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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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죽이는데요? 이게 확실히 캐릭터가 있네요. 야, 왜 러시아 형님들이 이거 먹는지 알겠다. 야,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이걸? 직접 해 드셔야지 압니다 이것도. 와, 다시 장난 아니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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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러시아 형님들 이거 드시면서 극락 한번 갔을 것 같아요. 아, 누군가가 뭐 부대찌개랑 비슷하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별로 부대찌개 같지 않아요. 어? 지금 생각하니까 살짝 부대찌개 같기도 한데 좀 달라요. 그래도 조금 달라요. 음, 전 제가 사용한 소세지는 그 육공육, 육공육 소세지 이렇게 좀 길게 나온 거 있어요. 그거 하나 넣습니다. 마요네즈는 저지방 마요네즈 오뚜기 거. 음, 아마 마지막 한 입이 될 것 같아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마지막 한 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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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줍니다. 음, 다 먹었어요, 거의. 음, 도시락라면 처음 먹어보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도시락라면 그 자체는 정말 평범한 느낌이에요. 뭐랄까 어떤 개성이라고 할 거를 찾기가 힘들어요. 근데 여기다가 마요네즈랑 소세지를 막 넣고 막 어떤 조-, 재료를 넣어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 딱 그런 느낌의 라면입니다. 음, 국물 한번 드링킹 해볼게요. 야, 죽인다. 부드러워요, 국물이. 마요네즈하고 이런 걸 넣으니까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저 사실 살 빼야 돼서 이런 라면 국물 같은 거 안 먹는데 유혹을 못 이길 정도입니다. 지금 유혹을 못 이기고 한 입만 먹고 mukbang 종료할게요. 음, 어우, 부드러워.